어, 안녕, 모쭈야.
응?
잘 잤다. 아, 내가 잘못 본 거 했지. 아, 화장실에 가서 야푸야푸를 해볼까?
음, 음,
푸치카 푸카, 어푸, 어푸. 어푸, 어푸.
언니.
왜 뭐가 언니야? 나 동생인데.
아니야!
왜 누가 태어나 또?
언니 왜 갑자기 귀여운 척을 다 하고 그래, 로우 언니? 응?
응, 몰라.
언니는 머리가 이렇게 됐다. 언니.
<gasps> 야, 머리가 어떻게 된 거야?
<laughs> 나 자꾸 이러고 이렇게 됐다.
<laughs> 잠깐만, 너 거기서 계속 서 있어봐. 야, 이거. 안 되겠다. 너 미용실 가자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미용실? 이거 뭐야, 이거.
일로.
이거 미용실 만든 거야?
몰라.
몰라, 몰라.
아, 아니, 내가,
새끼. 여기 마을, 어?
예. 머리 좀 씻어.
그거라면. 아니, 이거 샤워기가 있어야지. 왜 여기에 샤워기가 없는데? 왜 여기.
만들어주면 되잖아. 응.
물 언제 나와?
물 나왔어. 자, 일로와, 빨리.
안 나왔어! 기다려.
빨리 나오래도.
아니, 기다려. 기다려. 물 나올 거야. 아, 물 나왔다.
야!
언니, 이거 내가 샤워기 내가 고장난 거 내가 고쳐. 아, 왜?
빨리 가자. 빨리 닦았으니까.
세수도 해야지.
아푸, 아푸하고 머리 빗고 와.
어디 이거. 머리빗 우리 집에 있었어?
없었어. 미용실 가서 하자.
<laughs> 우리 집에 머리빗 없어?
응. 몰라. 밥 줄게, 밥. 뭐 먹을래?
응?
케이크?
아니.
웬일이래, 니가 다 케이크를 안 먹고.
아침에 케이크 먹는 사람 있을 수도 있지만 난 안 먹어.
뭐 먹을 거야? 아휴, 내가 알아서 줄게.
언니, 왜 싱크대 아래 왜 불이 있어?
네?
이거 싱크대 아래 왜 불이 있어?
몰라?
응. 줘 빨리.
따라갔다. 미용실 어디야?
따라와, 따라와. 나 따라와. 날 따라오게 하지 말고 따라와, 따라와.
아니?
여기다. 자, 들어가. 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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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트! 머리 하고 와. 언니는 여기서 기다릴게.
잠깐 나, 안녕하세요.
필요했나? 어, 안녕, 안녕.
저 이거 머리카락이. <laughs> 저 뽁뽁이에요.
머리카락이.
저 아시죠?
뽀뽀가 오랜만이다.
저 그거 뭐야. 저 맨날 하고 다니는 머리 아시죠?
응, 알지, 알지.
그걸로 해주세요.
알겠어. 아, 그렇구나. 자, 이젠 자리에 앉아.
근데 저 이거 머리카락 어떻게 된지 알아요?
아마도.
저 이상한 샴푸를 썼어요.
아, 그거 사기당했구나. 빨리 올라가. <laughs> 너 왜 거기서 그래?
<laughs>
그래, 거기 앉아.
이거 거울이 왜 이래요?
마인크래프트니까. <laughs> 기다려. 자, 이제 머리 빗을 거야. 아, 머리가 많이 엉켰네. 너무 힘들어. 안 되겠어. 스프레이를 꺼내야겠어. 스프레이가 잠깐만 기다려. 아이고, 이거 많이 엉켰네. 한번 이거 해주고, 부셔버렸네. 이왕 이렇게 된 거 거슬렸는데 부시자. 됐어. 스프레이.
아!
아.
나 이거 머리 어떡해요?
다 밀고 다시 자라게 해야 되나?
에? 발모제만 <laughs> 야, 그러면 제 사촌 픽픽이랑 같아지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야. 머리 짧게 자른 다음에 거슬리는 거 다 지우면 돼.
네.
너 그러지 마. 다쳐, 다쳐.
저 그냥 대머리 됐다가 발모제 할래요.
알겠어. 자, 이제 머리 자르자. 머리를 자릅시다. 아, 다 밀었어.
얘가 삑삑이가 됐어요.
<laughs> 삑삑이랑 똑같구네.
안 똑같아요. 삑삑이 좀 갈색이에요.
자, 탈모제 발모제를 꺼내오지고.
내일 와서 하려고. 지금 밤이에요.
그래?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? 아, 그럼 내일 와서 해.
저 여기서 자고 해요.
아, 그래. <laughs> 그것도.
뻥이에요.
아, 자고 와도 되는 건데. 괜찮아.
언니가 그때 놓요.
아, 그래. 자가.
이상한 사람이랑 잤다고.
<laughs> 아, 문 닫을 시간이.
이렇게 작은 왜 계속 여기 있는 거야.
어. 응.
아, 기다려.
음. <laughs> 언니 보고 기다리라 말이군. 아, 잘 잤다.
언니, 나 대머리 됐다?
어떻게 그럴 수가! 아, 아이고, 아이고. 아.
아줌마.
야, 아줌마가 <laughs> 아닌데.
아줌마 맞아요. 제가 오늘은 언니가 계란 가지고 왔어요. 언니가 주래요.
아, 고마워.
보상을 받은 아주머니.
기다려봐.
아주머니, 그거 근데 저 돈 안 내고 갔네요.
아, 괜찮아. 너는 어린이니까.
용돈 가지고 올게요.
아, 너는 어린이라.
아니에요. 언니 거 뺏으면 돼요.
<laughs> 안 돼! 그건 안 돼.
<laughs> 이거 문이 왜?
나쁜 짓이야.
잠깐만요. 이거 다이아몬드 있어요. 이거 언니가 이거 갖다 주래요.
열쇠로.
안 갖다 주면 언니가 떼지 안 돼요.
아, 아, 고마워.
빨리 해주세요.
아, 왜 이리 뽁뽁이래, 너. 삑삑이래. 왜 뽁뽁이래. 삑삑이래 나온 거지?
저 뽁뽁이에요.
삑삑이래 나온 거지?
어정쩡한 물이요.
기다려.
발모제.
너 영양분도 발라, 영양, 아, 그것도 발라야겠네. 기다려봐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었어. 아, 이것도 아니었는데. 아, 잠깐만 기다려. 자, 영양제 뿌리는 거야. 조금 따끔할 수 있어. 따끔따끔. 아, 미안해. 아, 됐다. 음. 쑥쑥쑥. 머리가 좀 자라날 거야. 이젠 일어나봐, 일어나봐.
야,
자, 조금 몇 분 있으면 될 거야.
난 저 2층 가서 놀아야지.
조금 가만히 있으면 돼.
민폐포.
핸드폰 <laughs> 하고 있어. 핸드폰 하고 있어, 핸드폰. 거기 탈의실이야. <laughs> 어쨌든 거기서 잘 놀아.
머리 자랐어요.
진짜 머리 자랐어?
이거 왜 이렇게 빨라요?
아, 그거 내가 큰맘 먹고 산 그 1억 원짜리 그거야.
그 다이아몬드 또 사요.
알겠어? 아, 염색도 해야 되겠네.
네.
머리색이 이상해졌어. 자, 일로와.
이거 어떻게 <laughs> 놓아요?
안 좋아도 돼. <laughs> 마인크래프트 그 모드가 없으니까. 자, 일단은 새로 자라난 머리를.
잠깐만요, 저,
그래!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, 뽀뽀가.
이거 의자, 이거 말고. 힘내세요, 아줌마. 이거 어떻게 놓아요?
아휴, 눕지 마, 그냥.
안 돼요. 안 놓으면 안 돼요. 잠깐만요. 제가 또 개조를 해줄게요.
안 되겠다. 내가 너를 위한 특별한 거 한 개를 만들어주지.
이렇게. 아주 좋은 방법이구나. 아, 그럼 해볼까? 일단은 비누비번은 필요 없고, 샴푸, 린스, 마스크팩은 필요 없어. 오케이. 가만! <laughs> 보글보글 보글보글. 아, 잠깐만. 좀 하기 힘들구나. 보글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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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글보글.
아줌마, 저 냄새가 나요.
이제 씻자. 그 손에 든 거 보글보글.
<laughs> 음료수예요.
아, 그렇구나. 자, 이젠 여기에 감아. 자, 이젠 린스 좀 하자.
가마.
보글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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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글보글. 응.
저 머리가 길어졌어요.
아, 이게 너무 세구나. 잠깐만, 멈추는 약 좀 가져올게. 핫. 됐다. 너 이제 멈췄을 거야. 아, 우리 둘 다 뽀글뽀글 거리는데 괜찮아.
괜찮아요.
오케이. 더 이상 안 자랄 거야. 자, 이제 염색해볼까? 보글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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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글보글. 염색하는 도중에 뭐 먹으면 안 돼. 갈색이랑 주황색 염료랑 염료. 아, 염색 다 했다. 조금 물로 씻어.
네.
다 씻었어? <laughs> 자, 이제 고데기를 해볼게. 아, 좀 많이 접혔네. 괜찮아. 가위로 자르고 다시 편집하면 되니까. 가위, 가위. 가위, 가위. 잠깐만. 가위를 어디다 넣...
아주머니 그냥 갖고 다니세요.
아, 미안. 싹둑싹둑. 이거 앞부분을. 아, 됐다. 이제 다 됐어.
아, 감사합니다.
응, 알겠어.
오늘 또 밤인데 벌써.
제가.
아, 미워.
미안해. 바이바이. 제가.
아, 드디어 다 했다. 아휴, 벌써 밤이야.
응, 얘는 왜 이리 안 와? 너또야. 너희. 아니, 안 온다.
언니.
어, 왔다.
아, 언니, 비가 와.
안 열어줄. 너 왜 이리 늦게 왔음?
염색하고 고데기하고 어쩌고 저쩌고 했다. 씻어야 돼.
응.
언니도 그 미용실 가봐.
잘해?
응.
응.
언니, 여기에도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왔대. 빨리 병원 만들어야겠다.
어.
끝나. 안녕.
안녕. 아, 심심하다. 로우 언니는 학교 갔고, 뽁뽁 언니는 도서관 갔네. 에이, 할 거 없어. TV나 봐야지. 이거 누가 설치한 거야? 됐고, TV나 봐야겠다. 삑! 지금 하늘나라에 코로나 확진자가 한 명 더 늘었습니다. 뭐냐고? 어떡하지? 마스크 꼭 챙겨야겠다. 로우 대표는 아직도 병원에 지을 기미가 안 보입니다. 이상이었습니다. 그렇구나. 맨날 코로나 확진자 한 명이었다고 계속 그거 마스크 안 썼는데 이번엔 써야겠또. 아, 그래. 그러면 내가 병원을 만들면 되잖아. 일단은 재료부터 주문하고 뽁뽁 언니랑 같이. 히힝. 재료 주문하기. 이거 이거. 결제. 키.
아, 진짜 또 누가 주문한 거야.
완료.
진짜 많이도 시켰네. 아유, 아유. <clears throat> 아, 여기 확진자이 나왔다고 하니까 빨리 후딱 하고서 닦아야겠다. 아유,
나는 이거 로켓 배송이니까 1분, 아니, 3초 만에 온다고.
아유, 아유, 아유.
아.
아주 잘 났구만. 자, 우리의 기둥이 된 거 십자가 만들고, 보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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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통. 응. 자, 이젠 뽁뽁 언니한테 가야지. 학교로 가는 길. 학교 도서관에 있으니까. 가자. 슝슝. 슝슝. 딴딴딴딴딴딴딴. 저기 엔드 포탈이, 여기 포탈이 있네. 엔드 포탈이래. 슝, 슝. 마구간이다. 오랜만이다, 마구간. 슝. 오케이, 다 왔다. 이젠 학교를 지을 거라고. 경배 안 할 수도 없네.
응.
여기서 하려고 했더니.
누가 온 거지? 로우 언니 왔나? 도서관에 온다 했는데. 빨리. 이거 뭐지? 그래, 이거 만화책 이거. 도라에몽.
어디지? 응. 언니!
그래, 왔어. 너도 여기 책 보나? 이거 재밌는 책 많아, 여기.
아니, 그런 게 아니고, 코로나 확진자가 또, 한 명이 추가됐다는 거야.
응.
<laughs> 그래가지고, 로우 언니가 그거 안 만들잖아.
응.
그래서 우리가 만들려고. 이거.
대신?
응. 다시 만들자고.
응. 로우 언니 왜 안 만든대?
지금 코로나 백신 만들려고 노력 중이잖아.
응.
어디 또?
나 여기 있어.
있나? 어딨지? 응.
요거.
얘들이 다 먹었나? 자, 일로 와.
여기서 좀, 나 이거 방가보다 이거 해야 될 것, 아니, 잠깐만. 이리 들어와봐.
어디 와?
이거, 아, 여기. 학교 안으로.
미안해.
학교 안으로 들어와봐.
들어왔어? 일로 와봐. 문 안 닫아도 된대. 이쪽 와, 빨리. 응, 이거
응.
건물을 지으려면 허락을 받아야 해.
응. 응. 우리 로원이한테 허락받으면 뭐야?
아니, 교수님한테 허락 받으면 돼. 교수님이 여기 그쪽 어쩌고 뭐 교수님이 그런 거 막 허락해 주시거든? 아니, 이건 여기 아니고. 예.
아, 여기야?
뭐야 이거? 아, 이거 아니야. 이거 할로윈 때 그냥 <laughs> 할로윈 때.
그렇구나.
응. 이거 선생님이셔.
들어갈게요.
선생님 얼굴이 왜 이러냐면 인생이 지겨워서 그래. 이거는
선생님 얼굴이 참 재밌어요.
아, 하지마.
<laughs> 선생님.
이거 이거 아니, 하지마. 하지마. 선생님 재밌으세요.
선생님. 근데 우리가 병원을 좀 지어도 되나요?
병원이라. 아이고, 잠깐만, 나 좀, 나 그거 좀 이따 운동 가야 되거든. 이거 지금 이거 준비 운동하는 거야. 병원, 그렇게 선생님 하지 마. 선생님 죄송해요. 우리 동생 좀 버릇이 없네요. 병원이라. 좋아. 그렇게 해주지 병원.
어, 감사합니다.
선생님 그거 어디다 지으면 되나요?
뭐 이거 무슨 소리야?
그렇다면, 너희 집 옆에다가 지으는 게 좋을 것 같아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안녕히 계세요. 삑삑아,
왜 그래?
지금 비 와?
응.
네가 마법을 사용해서 비를 멈추게 해봐.
우까뚜꾸뿌까 뿌까뿌끼뽀.
아니, 그거 말고. 자, 빨리 가자.
크라크크아.
너 어디 있어?
여기 있어.
빨리 가야 돼, 우리 이거. 그런데 막 성격 나쁜 어떤 아저씨가 지금 허락을 안 받고서 막 거기다가 막 노래방을 만들 것 같대.
구라이.
그래서 빨리 가야 돼.
알겠어.
우리 집 옆에다가 지으면 된다 했거든?
응.
아, 이거 미용실이 있네. 이건 미용실 옆에다 짓자.
응.
자, 여러분, 오늘은 병원을 지어볼 건데요.
좀 오래 걸릴 수 있어요.
네, 저희가 아무 계획도 안 짜고선 그냥 바로 그 미용실 상황극을 찍고선 아무 계획.
그거까지 안 메꿔도 돼. 네, 영상 찍고 있어요.
이거 잘라? 지금 다 배속할 거야.
어? 아빠 죄송해요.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.
사과 먹고 오면 되잖아.
아, 사과 먹고 오자.